녹내장의 이제 정상 안압과 시신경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인해서 이제 녹내장이 생기게 됩니다. 시신경 손상이 오는 병인데, 첫 번째가 안압. 이 안압이 정상인데도 시신경이 약한 경우, 그런 경우 녹내장이 될 수 있고, 또 고안압, 안압이 높으면서 시신경이 압박받으면서 오는 경우, 또 안압이 낮더라도 시신경이 너무 약한 경우, 그런 경우 또 녹내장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고안압증이라고 해서 안압만 높은 경우, 그래서 안압은 시신경의 손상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또 안압과 상관없이 시신경이 너무 약한 경우 시신경 손상으로 인한 녹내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 안압, 정상 안압은 10에서 21 사이가 정상 안압인데 상대적 안압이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안압이 정상인 경우라도 시신경이 약하면 녹내장이 오기 때문에 압력, 우리가 혈압이 120에 80이 보통이지만 혈압이 높으면서 중풍이 안 오는 분도 있지만 혈압이 좀 올라가면 금방 풍증상이 올 수가 있듯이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이제 안방수가 나는 통로 섬유주가 맥히면서 맥히거나 좁아지거나 그러면 물이 흐르는 이 섬유주 그 부위에 압력이 오르면서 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섬유주라는 통로는 홍채와 모양체 근육 사이에 좁은 우리 눈물구멍 같은 통로입니다. 그래서 눈물이 밖에서 또 1분에 20번 깜빡임에 의해서 눈물이 똑똑 떨어지듯이 똑같은 양의 눈물이 저 눈 안쪽에서도 안방수, 눈 안쪽에 있는 물, 밖에는 눈물이라고 표현하고 저 안쪽을 적셔주는 물을 안방수라고 합니다. 밖에서 눈물이 이렇게 분비되듯이 저 안에도 똑같은 양의 눈물이 분비되면서 수압, 안방수에 의한 수압이 이 10에서 20일 사이가 정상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 나가는 통로, 여기는 눈물샘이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지만 저 안에는 뭐 수정체로 움직이는 모양체 쪽에서 이렇게 모양체 근육 쪽에서 분비가 돼서 홍채, 모양체 근육, 홍채의 이 사이에 이 섬유주라는 통로, 구멍으로 통해서 나가기 때문에 그것이 좁아지게 되면 안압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면 혈압도 오르고 또 안압도 오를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안압이 오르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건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